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텐선비남윤택입니다. 오늘은 대북 관련주를 하나 가져왔습니다. 아난티라고 하는 종목인데요. 여러분들 익히 잘 아시는 종목이죠. 이 종목이 우리에게 친숙한 이유는 부산에도 있고 강남에도 있고 경남, 남해 쪽으로 가도 리조트가 있습니다. 호텔이나 리조트, 골프장을 이용해 보신 분들은 더 친숙하신 종목명일 텐데 아난티가 대북주로 분류가 되는 이유가 어떤 것인지, 자, 오늘은 그 뉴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과거에 2019년에 굉장히 이슈가 됐었던 사건이 있죠. 자, 오늘은 그 2019년으로 거슬러 올라가서 어떤 뉴스가 있었고 지금 그 뉴스가 다시 회자되는 건 어떤 내용 때문인지 아난티를 중심으로 한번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요한 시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잘 주목해 보시고요. 지금 대북주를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시점입니다. 영상 끝까지 잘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니, 나 지금 뭐 하고 있니? 얼른 밥 차려와.
<laughs> 밥 차려가지고 시작.
<laughs> 텐선비남윤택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여러분들 오늘 영상의 썸네일로 제작했던 그 사진은요, 합성이에요. 김정은과 트럼프가 나란히 사이좋게 앉아있지만 사실 이 사진은 AI가 만든 합성 사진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악수하고 있는 사진은 합성 사진이 아니에요. 실제로 2019년 6월 30일에 이루어졌었던 일입니다. 자, 이 배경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판문점이죠. 이때 당시에 남한, 북한, 그리고 미국이 어떻게 보면 3자 회담을 했었는데 뭐 말이 3자 회담이지 사실상은 북미 정상회담이다라고 회자가 되고 있습니다. 민주당에서도 그렇게 인정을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만큼 미국의 역할이 컸었다라고 볼 수 있는 시점이었고요. 그리고 더 인상적이었던 건 이때 당시 판문점의 군사 분계선을 한 걸음씩 서로 이렇게 넘어갔던 장면들을 우리가 봤습니다. 트럼프가 남북 관계의 중재자 역할을 하면서 이런 인상적인 모습들을 그때 보였었고 훈풍이 불어왔었죠. 그래서 실제로 저도 기억이 나는 게 진짜 이러다가 통일이 되는 거 아닌가? 라는 기대감이 그때 당시에는 굉장히 강하게 조성이 되었었습니다. 주가는 어땠을까요? 아난티를 중심으로 대북주가 2019년 무렵에 어떤 흐름을 가져갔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오늘 알아보는 아난티입니다. 지금은 일봉 차트고요. 네, 월봉 차트로 넘어가서 과거 2019년 무렵에 어떤 흐름을 가져갔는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뚝 솟아있는 최고점 31,650원, 날짜가 언제죠? 2019년이죠. 근데 아까 제가 악수하고 있는 그 사진이 6월 30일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최고점을 찍었던 날짜는 그로부터 한 6개월 전이었던 1월입니다. 6월이라 하면 차트로 보시면 언제였냐면 이때네요. 종가가 15,200원이죠. 31,650원이었던 게 불과 이제 6개월 뒤에 15,200원까지 빠지는 모습들 우리가 봤습니다. 자, 근데 우리가 좀 아이러니한 게 뭐냐면 이때 시점에 트럼프와 김정은이 악수를 했잖아요. 그렇게 굉장히 큰 기대감들이 조성이 되고 있는 시점이었는데 주가가 이렇게 떨어지고 있었다라는 거. 이게 주가가 어느 정도 선반영하고 있었다. 그리고 불확실성에 대해서 주식시장은 굉장히 싫어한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러니까 악수를 하는 시점이 거의 이 대북주의 호재로 봤을 때는 거의 정점에 달했다. 그 이후에는 어떻게 될지 알 수 없는 거기 때문에 이보다 더 좋아질 확률보다는 여기에서 점점 더 호재는 사라지지 않을까, 불확실성으로 가지 않을까라는 시장의 예측이 여실히 여기서 드러났던 겁니다. 자, 근데 그런 시장의 예측이 어느 정도 들어맞았죠. 그 뒤로는 호재라고 말할 수 있는 어떠한 그 흐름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지루한 이런 박스를 자그마치 몇 년을 가져간 겁니까? 6년이죠. 2019년부터 지금까지 계속 이 박스를 뚫지 못하는 흐름을 가져갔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이 대북주를 바라봐야 된다라는 시점에 근거를 둘 수 있는 건 6년을 지금 횡보를 했던 차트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유의미하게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현대아산의 차트를 봐도요. 과거 2019년 1월에 가장 높은 정점을 기록을 했었고 84,000원까지 올라갔었던 게 무려 3,155원까지 빠졌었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그 가격에서 한 2년 정도 조금 지난 시점인데 28,000원대까지 지금 올라와 있는 시점이다. 그 3,000원에서 28,000원이면 9배 넘는 지금 상승을 가져간 거죠. 이 가격도 9배 오른 가격이다라고 보지만 과거에 정점을 기록했었던 84,200원과 비교했을 때는 아직도 한참 못 미치는 가격입니다. 자, 다시 아난티로 한번 와보겠습니다. 아난티도 똑같아요. 자, 바닥 기준으로는 한 2배 정도 지금 오른 시점입니다. 하지만 이 2019년도 대북주가 한창 최고가를 달릴 때 기준으로 보면 지금은 3분의 1 수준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앞으로도 기대감들은 어느 정도 조성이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상승 여력은 분명히 있긴 한데 바닥 기점으로 봤을 땐 상당 부분 많이 오른 시점이긴 합니다. 그래서 지금 접근하기에 조금 고점 부담의 우려가 있기도 하지만 대북주를 여전히 계속 바라봐야 되는 이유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는 이후에 나오는 뉴스를 토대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간단한 기업 개요는 우리가 좀 살펴봐야 되겠죠. 네, 지금 홈페이지에서 보시다시피요. 아난티는 우리나라 국내 주요 거점들을 중심으로 호텔, 리조트, 골프장 사업들을 진행하고 이전 그 회원권 판매 그 구조와는 조금 차별화된 전략으로 마치 아파트를 거래하듯이 개인들에게 이 분양권을 판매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거기에서 엄청난 매출이 나오기 시작해서 한시적이긴 했지만 호텔 신라를 한 해 매출액에 있어서 추월하는 그런 일들도 그때 벌어지고 했습니다. 물론 그때 잠깐 벌어졌던 일이고 지금은 좀 매출이 상당 부분 꺾여 있는 시점이긴 해요. 이따가 우리가 재무를 보겠지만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아난티에 대해서 보다 자세하게 알고 싶으시고 지금 어떻게 진행되고 있었는지를 좀 알고 싶으시다면 저희 옷장사의 보물지도 카페에 지사장님이 이렇게 공유해 주신 영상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매립지에서 시작해 최고급 리조트를 일군 아난티 이야기, 요거랑 호텔 리조트 업계 2단화 아난티, 이 두 개 영상을 한번 봐보세요.
여기 보면 링크가 돼 있는 그 타 유튜버의 영상이 있습니다. 이거를 보시면 여러분이 이 아난티 리조트 사업에 대해서 보다 더 명확하게 이해하실 수 있기 때문에, 자, 오늘 제 영상에서는 이 리조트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죠. 대북주 이야기입니다. 자, 우리가 주식시장에서 아난티 왜 보고 있습니까? 대북주 섹터에서 보고 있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자, 오늘은 이 내용은 좀 뒤로 하고 왜 대북주 섹터에서 얘가 부각을 받는지, 자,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릴 거고요. 자, 개요를 얘기하다 넘어왔기 때문에 기업 개요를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8월 11일 월요일 종가 기준으로 주가는 10,220원이고요. 만원대 지지를 굉장히 강력하게 받는 흐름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현재 시가총액은 1조 원대에서 소폭 내려와서 9,049억 원이고 발행된 주식수는 좀 많은 편입니다. 8,800만 주가 좀 넘고요. 52주 최고가가 11,850원이기 때문에 지금 가격은 이미 52주 최고가를 최근에 기록하고 소폭 조정을 가져가고 있는 시점이다라고 알 수 있습니다. 주요 주주 구성을 보시면 중앙 DNL이 11.79%, 대명 DNL이 11.39%, 이만규 씨가 2.91% 지분을 가지고 있는데 이만규 씨는 지금 현재 아난티의 대표이사이십니다. 자, 재무제표를 좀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지금 보시면 매출 실적이 2023년에 정점을 찍었죠. 8,973억 원의 매출을 기록을 했습니다. 이때 당시에 분양권 매출이 엄청나게 나왔었고 이 매출액이 호텔 신라를 제꼈었던 그 매출이었습니다. 물론 그 다음 해에는 2,852억 원으로 매출이 뚝 떨어지면서 이익도 굉장히 큰 폭으로 수익성이 악화되었죠. 이 분양권 매출에 대한 기저 효과였다라고 볼 수 있고 지금도 사업 수익성이 지금 개선이 됐다라고 보기 힘든 상황입니다. 올해 1분기 실적을 보시면 매출액 자체도 빠져있을 뿐더러 영업이익, 당기순이익은 적자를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이 수익성 개선에 대한 숙제가 시급한 아난티의 모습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는 건 이 리조트 사업에 대해서 매출이 이렇게 떨어지는데 대북주는 대북주 얘기하기 이전에 사업의 근간을 흔들 만한 어떤 리스크가 아닌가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저는 이 8,900억 원이 비정상적인 매출이었다라고 일단은 좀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리조트 사업 분양권이라는 게 한번 짓고 난 다음에 분양권을 팔면 이게 돌려줄 의무가 없잖아요. 그래서 부채 비율도 줄어들 수 있고 회사 입장에선 수익이 더 좋아질 수밖에 없는 구조이긴 하지만 문제는 이러한 사업을 계속하기 위해서는 이 제한된 땅덩어리 안에서 호텔 리조트를 계속 지어야 됩니다. 여러분이 생각해도 현실적으로 불가능하잖아요. 리모델링을 하지 않는 이상은 새로운 땅을 계속 매입해서 거기에 새로운 리조트를 짓는다? 대기업조차도 쉬운 영역은 아닐 겁니다. 더군다나 지금은 건설 경기가 굉장히 안 좋은 시점에 부동산 PF 대출도 지금 쉽지 않은 시점에서 리조트 사업을 땅을 매입해서 짓는다는 게 성공적으로 분양을 한다라는 전제로 보더라도 쉽지만은 않은 일이죠. 그래서 이 아난티가 앞으로의 수익 구조를 이 분양권 판매 매출로만 가져갈 것이다 라고 기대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는 아난티의 숙제로 일단은 넘겨줘야 되는 부분이고 지금 시점에서는 위험하다, 뭐 성장하고 있다를 판단하기에는 좀 우리의 데이터가 부족한 것 같습니다. 분명한 건 매출은 점점 떨어지고 수익성은 악화되고 있다. 그래서 주가가 어느 정도 이 부분을 반영하고 있었다라고 좀 볼 수 있고, 최근에 올라가는 그 주가의 흐름은요, 이 사업에 대한 내용이기보다는 민주당이 집권한 이후로 대북주의 훈풍이 불어올 것이다 라는 기대감이 이 주가에 반영돼 있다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부채 비율은 분양권 사업으로 전향한 뒤로 굉장히 좋아지고 있는 모습이고 유보율도 탄탄합니다. 그러면 이제 아난티가 대북주라는 건 우리가 이제 알고 있는 내용인데 왜 대북주로 얘가 부각을 받는지를 한번 알아봐야 되겠죠. 자, 과거에 나왔던 뉴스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뉴스는요, 올해 7월 17일에 나온 뉴스인데요. 아난티가 대북주로 묶이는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과거에 2008년 무렵에 금강산 사업을 시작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때 당시에 이제 북한 내에 금강산 관광특구 내 대지 168만 5천 제곱미터 토지 이용권을 현대아산으로부터 재임차를 해서 골프장을 개발하고 지었어요. 근데 금액으로 따지면 925억 원 정도를 들여서 금강산 골프 온천 리조트를 지었습니다. 다 짓고 2008년 5월에 개장을 했는데 개장 2개월 만인 2008년 7월에 박왕자씨 피격 사건이 발생하면서 금강산 관광이 이제 모두 다 취소가 되고 아난티의 금강산 리조트도 개장 두여 달 만에 폐쇄가 되는 불운을 맞게 됩니다. 굉장히 큰 기대감과 여기에 많은 공을 들였을 텐데 돈도 꽤 많이 들였죠. 그때 당시 925억 원이나 이제 들였다라고 하기 때문에 엄청난 공을 들였는데 실제로 운영도 두 달밖에 해보지 못하고 폐쇄를 맞이하게 된 겁니다. 그 뒤로 이제 10년이 넘도록 계속 건물은 그대로 있으니까 관광이 재개되기만을 기다려왔는데 결국에는 2022년 4월에 해당 금강산 리조트 사업의 자산을 손상 처리하며 정리를 결정을 했다. 이 손상 처리는 그냥 비용 처리를 다 끝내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떼인 돈이 있다라고 하면 그냥 못 받은다라고 생각하고 그냥 손상 처리를 해버렸다는 개념이에요. 근데 결국에는 이 사업을 이제 정리를 하게 된 거죠. 하지만 이 내용이 중요하죠. 아난티가 대북 사업 면허까지 반납하지는 않은 것으로 파악된다. 아까 이 면허 사업을 갖고 있는 게 현대아산과 아난티라고 했고요. 토지는 현대아산으로부터 재임차를 했다라고 했지 않습니까? 북한이 쉬운 시장입니까? 북한은 진입하는 것 자체만으로도 쉽지가 않습니다. 우리나라 정부 입장에서도 진입하기가 어려운데 우리나라 정부도 쉽게 하지 못하는 거를 현대그룹이, 현대아산이 그 키를 쥐고 있다라는 부분에 있어서 대북주를 바라볼 때는 우리가 반드시 현대아산을 중심으로 바라봐야 되는 거고요. 현대그룹사를 중심으로 봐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관광 쪽으로 보면 아난티가 현대아산과 함께 이 대북사업 면허를 갖고 있다라는 부분이 대북 관련주로 우리가 주목을 할 수밖에 없는 내용입니다. 비록 지금 건물은 다 철거가 된 것으로 위성사진으로도 파악이 된다라고 하지만 대북사업 면허까지는 반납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자, 북한이 열리고 철로가 개통이 되고 사람들이 왕래할 수 있는 관광 상품이 열린다라고 하면 결국에 누가 할 수 있겠습니까? 북한 사람들이 이걸 할 수 있겠습니까? 아니죠. 걔네들은 돈도 없을 뿐더러 할 수 있는 기술력도 제한적입니다. 우리나라가 자본을 가지고 투자를 하면서 건설도 직접 진행을 할 뿐더러 서비스도 우리가 갖고 있는 최신 선진 서비스를 도입을 하겠죠. 그래야 우리나라 사람들이 안심하고 그 관광 상품을 이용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 이익에 대해서는 북한과 쉐어할 수는 있겠지만 결국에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관광이 열리게 되면 그 안에서 이 리조트를 짓고 관광사업 서비스를 할 수 있는 면허 사업자만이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건물은 다 사라졌다라고 봐야 되는 게 맞습니다. 사업권만 남은 건데, 그럼 이제 우리가 궁금한 게 그거죠. 아난티는 과연 북한이 열리면 다시 시작할 생각이 있는지. 자, 이 언론사에서도 그게 궁금했나 봅니다. 그래서 우리의 궁금증을 대신 질문을 해줬어요. 근데 거기에 대해서 이 이민규 대표이사가 답변을 하기로 지금 생각에서는 추억이라고 생각하고 있다. 다시 기회가 주어진다고 해도 뛰어들 것 같지는 않다. 이미 한번 해봤으니까. 고생을 진짜 많이 했는데 그 과정들이 우리만의 노하우를 갖게 된 큰 밑바탕이 된 것 같다. 긍정적인 내용이죠. 근데 지금 얘기하는 게 죽어도 못한다는 것은 아니다. 100% 안 한다는 아니에요. 근데 죽어도 다시 가서 성공할 거야 라고 생각할 일인가 싶다. 그러니까 그만큼 출혈을 감내할 만한 일인가라고 과거에 너무 고생을 했기 때문에 그만큼 얻을 게 있는가라고 조심스럽다라는 입장인 거죠. 미래를 위해서 빨리 손절을 해야 되지 않겠냐라고 웃음을 지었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어려운 거죠. 그러니까 지금 어려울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정도의 인터뷰도 현 정권에 들어왔기 때문에 좀 편하게 얘기하는 거지, 만약에 보수 진영에서 이거를 질문을 했다라고 하면 쉽게 대답할 수가 없을 겁니다. 왜냐하면 이 북한은 우리의 동포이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주적이라고 표현을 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어떤 정권이냐에 따라서 이게 좀 애매한 거죠. 그래서 아난티가 아까 손상 처리를 한 부분도 일단은 윤석열 정권 시절에 진행을 한 부분이다라는 걸 참고를 했을 때 이 북한 관련 기업이다라는 꼬리표를 한번 뗄 필요가 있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만약에 사업권이 다시 주어진다, 다시 사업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다라고 했을 때 아난티가 안 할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누구보다도 가장 이 시장에 뛰어들 수 있고 누구보다 가장 유리한 이점을 가지고 갈 수 있는 리조트 사업권을 갖고 있는 게 바로 아난티이기 때문에 돈이 되는 사업에 기업이 안 하겠습니까? 저는 지금 시점에 할 수 있는 최선의 대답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죽어도 못한다는 아니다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기업은 돈이 되면 할 수밖에 없습니다. 더군다나 거기에 대해서 리스크가 점점 더 줄어들고 있는 시점이고 이제 이전과 무언가 다르다라는 안정장치가 확보가 된다고 하면 과거의 그런 실패를 오히려 더 밑거름 삼아서 보다 더 체계적이고 안정적인 사업을 진행할 확률이 저는 더 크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남북관계가 개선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을 줄 수 있는 뉴스들이 계속 발빠르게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일단 첫 번째로 한미 정상회담이 올해 8월 말에 예정이 돼 있고요. 이게 8월 25일쯤에 할지 아니면 그 뒤에 8월 말쯤에 할지는 우리가 알 수는 없는 내용이지만, 자, 그때 어떤 내용을 주로 다루겠습니까? 이 남북 관계에 대한 내용들이 충분히 거론이 될 수밖에 없는 거고요. 트럼프는 지금 노벨 평화상을 노리고 지금 여러 분쟁 국가들의 중재자 역할을 본인이 자처하고 있습니다. 뭐 대표적으로 우리나라와 북한이 있고요. 그리고 이스라엘, 이란 또 여기 지금 개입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태국, 캄보디아 최근에 개입했죠. 그리고 인도, 파키스탄, 그리고 아르메니아와 아제르바이잔, 우크라이나, 러시아도 마찬가지죠.
자신이 뭔가 마치 그 평화의 중재자 역할을 지금 하고 있단 말이죠. 이 사람은 지금 노벨 평화상을 굉장히 목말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그 한미 정상회담 가운데 뭔가 그 남북관계 개선을 위한 내용들이 충분히 나올 수 있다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우리가 주목해봐야 되는 시점이고, 그리고 8월 15일에는 알래스카에서 푸틴과 만나죠. 그때 또 무슨 얘기를 할지 몰라요. 우크라이나 관련된 얘기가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자, 그것도 마찬가지로 트럼프는 자신이 뭔가 평화를 중재하려고 하는 그런 노력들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우리나라에서 대북 확성기를 철거를 시작했는데 그 소식이 있고 난 뒤에 북한에서도 여기에 답변을 해주듯이 신속하게 대남 확성기를 철거한 것으로 지금 평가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네, 북한도 지금 우리의 행동을 예의주시하면서 거기에 발맞춰서 무언가 지금 답변을 해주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북한의 김여정이 담화 발표를 했는데 그 내용이 좀 예사롭지 않은 내용들이 좀 있었나 봅니다. 네, 그래서 미국 국무부에서도 이 김여정의 담화에 관심을 갖고 주목하고 있다라는 내용으로 남북 경협주가 주가가 강세를 보였었던 최근에 8월 8일에 뉴스가 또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뉴스를 우리가 봐서 알 수 있다시피 일단은 남북 경협이 재추진되고 남북관계가 개선이 된다. 가장 첫 번째로 수혜를 볼 수 있는 게 개성공단이죠. 일단 남북 경협의 첫 단추는 무조건 개성공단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시장에서도 지금 개성공단 관련주들의 흐름을 보면 가장 많은 관심을 받고 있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차트 분석을 끝으로 영상을 좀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게 아난티의 일봉 차트입니다. 지금 딱 봐도요, 거래량이 터진 날이 이날이죠. 그리고 이 거래가 터진 날 엄청난 상승을 가져갔었고 바닥 기점으로 2배 가까이 이제 올라온 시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매물대 위치를 보면요, 지금의 주가 위치에 대부분의 매물대가 다 지금 포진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매물은 다 소화를 한 시점이기 때문에 일단 주가의 이 하방 압력에 있어서는 악성 매물이 없다라는 점에 있어서는 긍정적으로 좀 우리가 볼 수 있고요. 더 많은 종목들이 있고 대북주 섹터에서도 건설, 철도 다양하게 우리가 접근하면 많겠지만, 자, 오늘 우리가 아난티를 집중하는 건 관광 쪽입니다. 그래서 관광 쪽이 열리게 되면 어떤 시나리오가 펼쳐질 수 있고 관광 관련돼서는 어떤 뉴스가 있는지 여러분들이 이미 익히 보셨을 겁니다. 북한 관광에 대한 뉴스도 찾아보시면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남북 경협이 열리게 되면 개성공단이 열리는 것을 시작으로 이산가족 그리고 개인 관광에 대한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단체 관광에서 이제는 개인 관광도 가능한 시장이 열릴 수 있다는 점에서 이 관광 관련주로 사업권을 갖고 있는 아난티 우리가 주목을 해봐야 되는 시점이고, 네, 그리고 우리가 리스크를 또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마냥 좋은 것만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일단 첫 번째로 아난티는 신용 비율이 꽤 높습니다. 지금 신용 비율을 보시면 8.51%예요. 신용 비율이 상당히 높은 편이죠. 네, 그래서 신용 비율이 높다라는 건 일단 두 가지 관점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대출을 통해서 이 주식을 매입한다. 자, 그거는 그만큼 시장이 과열돼 있으면서 장기적인 관점으로 매수하신 분보다는 단기적인 급격한 차익 실현을 위해서 바닥 시점에 내가 한번 주가가 뛸 때 한번 수익을 내고 빠지겠다라는 생각으로 들어오신 분들이 저는 어느 정도 많다라고 생각합니다. 그게 세력일지 개인일지는 제가 모르겠지만 어쨌든 신용 비율이 많다라는 건 주식시장이 어느 정도는 좀 비효율적인 과열 상태로 좀 들어가 있는 시점이다. 과열돼 있다는 건 얘가 막 아드레날린이 막 넘쳐나서 집어 던질 수도 있는 에너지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집어 던지는 게 투퍼한 경기면은 좋은 점수를 받는다는 점에서 좋겠지만 집어 던진다는 게 살림살이라고 하면 집안의 재산이 이제 감가상각되는 일들이 발생하는 거죠. 근데 그런 차원에서 반대 매매에 대한 부분도 주가가 급락했을 때 그 급락폭을 더 키울 수 있다라는 관점, 이런 부분에서는 좀 리스크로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단기 성향의 수급 주체가 많이 들어왔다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신용 비율이 높은 부분은 보수적으로 좀 어느 정도는 보셔야 된다라고 보고, 그렇다고 해서 물론 신용 비율이 무조건 높다라고 해서 안 좋다라고 이렇게 극단적으로 기준을 둘 필요는 없습니다. 참고적으로 보편적인 수치보다는 신용 비율이 높기 때문에 좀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우리가 좀 단기 시점에서 좀 체크를 해야 될 것은 전환청구권 행사 공시가 나왔습니다. 전체 주식 총수의 3.56% 정도 되는 수량인 315만 주 정도가 추가 상장될 예정입니다. 상장 예정일은 8월 12일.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의 오늘 시점이죠. 저는 8월 11일에 영상을 찍고 있긴 하지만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는 바로 오늘, 자, 이 주식이 신규 상장이 됩니다. 그래서 이 영향이 어느 정도는 좀 있을 수도 있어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부분은 좀 참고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난티의 차트 분석, 기술적 분석은 이제 이 정도로 우리가 확인할 수 있고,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참고사항으로 좀 말씀을 드리자면, 자, 월봉 차트로 봤을 때 과거에 그 트럼프가 판문점을 넘어갔었던 그 시점이 2019년 정점을 기록했었던 시점입니다. 아난티 차트뿐만 아니라 다른 대북주들도 거의 이 시점에 고점을 찍었던 위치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데, 자, 그 뒤에 흐름이 어떻게 갔습니까? 굉장히 많은 기대감들이 있었던 게 2019년 1월이었습니다. 이때 당시에 남북관계가 개선될 수 있는 여러 가지 회담도 앞두고 있었고 좋은 내용들의 뉴스들이 아마 있었을 거예요. 그때 주가가 보시다시피 고점을 기록을 하고 계속 주가가 그 다음 달부터 굉장히 급격하게 빠져서 심지어 오르기 시작했던 시점까지도 내려왔습니다. 자, 이것을 봤을 때 이 남북관계가 개선이 될 때 굉장히 강한 상승을 가져갈 수 있겠지만, 이벤트가 끝난 뒤에는 반면에 재료 소멸로 인한 급격한 이런 조정이 또 올 수도 있다는 걸 우리가 과거 6년 전 차트를 보면서 학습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남북이 통일이 되면 대박이겠죠. 남북이 통일이 된다라는 전제로 본다라고 하면 우리가 팔 필요가 없고 오히려 더 많은 비중을 추가해야 되겠지만 지금 시점에서는 통일이 된다라는 관점이 아니지 않습니까? 6년 전의 시점과 거의 비슷한 흐름과 분위기이기 때문에 물론 그때와는 조금 성격은 다르겠지만 일단은 과거의 이 패턴을 우리가 잘 기억을 해보자. 네, 이거는 옷장사의 보물지도 김 대표님께서도 여러 번 체크를 해주셨던 부분이기 때문에 저 역시도 공부를 한 내용이고요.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때처럼 되리라는 보장은 없지만 그때와 비슷하게 시장은 비슷한 양상을 또 보일 확률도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의 상승 시점과 이 나오는 뉴스를 잘 체크를 해보시되 어느 시점에서는 비중을 좀 줄여야 되는 시점도 분명히 올 거예요. 비중을 줄인다는 건 대북 섹터를 보지 말아야 된다가 아니라 우리가 수익의 안정적인 리스크 헤지 차원에서 어느 정도는 욕심을 비워야 되는 시점도 분명히 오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그때까지 여러분들이 라이브 함께 해주시고 필요한 내용이 있을 때마다 옷장사의 보물지도와 이 텐선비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투자하시는데 도움이 될 만한 공부가 될 수 있는 정보들 계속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아난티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아직 안 누르신 분들 네, 지금 한 번씩 좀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텐선비 남윤택은 늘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수익이 10배, 주식이 쉽게 될 수 있도록 앞으로도 늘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종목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